이건 최고차항 따오는 거니까 2라는 거 바로 할 수 있고 미적분. 그리고 얘는 0으로 다가가면 여기다가 x제곱을 그대로 넣어보자. 최고차항 따오는 거니까 분자는 2고 얘도 x 하나는 탄젠트랑 만나서 1, 얘는 얘랑 얘랑 만나서 2로 가. 그래서 약분시키면 1이 나온다. 그 다음에 얘는 lnx 자체를 이제 t로 치환을 하는 거야. 그럼 integral 여기다 1 넣으면 0이고 2 넣으면은 1이야. 그리고 3t제곱이고 x는 그대로 둬. 그 다음에 얘를 양쪽에 미분해주면 x분의 1은 dt dx가 된다. 그래서 dx는 x dt가 돼. X dt. 약분되지? 이거 그대로 적분해주면 t 세제곱이 된다. 그러면은 1이 답이야. 1번. 그 다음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다 했으니까 얘를 양쪽 미분해주면 f prime 2x 플러스 1에 2가 곱해질 거고 얘는 2x제곱 플러스 1로 줄어들고 다시 안에 거 미분한 2x가 들어가. 3을 구하고 싶으니까 x에다가 1 대입해준다. f prime 3이고 2고 2 곱하기 10 곱하기 6 이렇게 돼. 약분시키면 어? 아, 1 집어넣지. 미안해. 아이, 1 집어넣었다. 2 곱하기 2. 그래서 답은 4가 된다. 4번. 그 다음 27번의 점 중에서 모두 자연수인 모든 점의 좌표라고 했으니까 x는 상관없는데 y는 하고 정리를 해주자. 3y는 x 플러스 3. 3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니까 얘가 3분의 x 더하기 1이 되지? 아, 그럼 얘가 x가 3의 배수면 된다. X가 3의 배수면 다 자연수가 될 거야. 그랬을 때 처음부터 차례대로 해주면 3 넣었을 때 2 나오지? 3,2 그리고 6,3 그리고 9,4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야. 그러면 앞에 거는 an의 좌표 같은 경우는 3, 6, 9 이렇게 갈 거니까 3n이고 뒤에 거는 2, 3, 4, 5, 6 이렇게 가니까 n 플러스 1이야. 그러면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3분의 1이 앞으로 나오고 부분 분수 해주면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 돼. 여기다 1부터 넣어주면 1 마이너스 2분의 1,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사라지고 1만 남아. 1. 그래서 3분의 1만 남는다. 3번.
그 다음에 28번에 얘네 둘이 만나는 점을 P라고 했었을 때 라고 돼 있네. 자, 잘 봐. 여기서 굳이 그래프를 안 그려도 되는 게 얘랑 얘랑 같다고 놓으면 되는 거니까 lnx랑 마이너스 lnx랑 같다고 놓으면 x는 ln 2 lnx는 0. 즉 0이 되는 거는 x가 1인 거밖에 없어. 그래서 만나는 점 P는 1,0일 거야. 일단 맞았고, 그리고 P에서의 접선 서로 수직이다. 자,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주면 f'(x는 x분의 1이고 g'(x는 마이너스 x분의 1이야. 그러다 보니까 1을 넣어주면 하나는 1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1이라 서로 수직관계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 다음에 t가 1보다 클 때 쟤는 마이너스 1과 0 사이로 지나간다. 그럼 얘 같은 경우는 그냥 lnt 그리고 gt는 마이너스 lnt니까 lnt의 제곱으로 들어가겠지? 그러면 여기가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마이너스도 여기 있고 당연히 음수라는 걸 알 수 있고 얘만 체크를 해주면 되는데 이 숫자가 마이너스 1과 0 사이로 들어가는지 체크를 해보자. 그럼 t-1분의 lnt를 해주면 얘가 어차피 제곱을 했기 때문에 이 값이 그냥 몇 사이로 들어가는지만 체크를 해주면 되거든? 몇과 몇 사이? 숫자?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먼저 그려주면은 바로 나와. 미분을 해줄까? 분해 앞에 거 미분하고 뒤 거 미분 안 해. 그리고 앞에 거 미분 안 하고 뒤에 거 미분. 그러면은 1-t분의 1 마이너스 lnt가 되는데 여기다가 1을 한번 넣어보자. 1 넣으면은 0이 나오네. 그치? 그리고 그러니까 1일 때 극대 또는 극소를 가지는 거긴 한데 얘가 1에서 아예 정의가 안 되는구나.
이걸 정리해서 하려고 했더니 그 t가 1일 때 자체가 정의가 아예 안 되거든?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볼게, 이거는. 일단 이거를 따로따로 그냥 분리를 해서 t-1분의 ft 이렇게랑 t-1분의 gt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보자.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f1을 넣고 마이너스 g1을 넣어도 어차피 상관이 없어. 1 넣었을 때 0이니까. 그러면 얘가 f't가 되지? g't가 되고. 근데 f't, g't를 보면은 일단 f't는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1보다 큰 여기 범위에서 무조건 그 1인 순간보다 항상 작아. 즉 0보다 큰데 1보다 작게 되고, 그 다음에 g't 같은 경우는 얘가 아래로 내려가는 모양의 그래프잖아. 이렇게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인 순간보다 마이너스 1보단 큰데 0보단 작게 그려져. 그래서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1과 0 사이로 나온다는 거는 맞는 말이 된다. 디귿. 이렇게 접근하면 훨씬 편하네. 그 다음에 29번. 이건 잘 알고 있지. integral 부피 구하는 거니까 1부터 ln6까지 이 한 변의 길이가 이거니까 이걸 제곱한 거 있지. 제곱한 게 바로 정사각형의 넓이가 되니까 x 2의 x제곱 이렇게 바뀌어. X 2의 x제곱 dx만 해주면 돼. 자, 부분적분으로 갈 거야. X 2의 x제곱에 ln6이랑 1 해주고 integral 1부터 ln6까지 얘 미분하고 얘 해주면 2의 x제곱 이렇게 들어가. 그러면 ln6을 넣어주면 6 ln6이 될 거고 1을 넣어주면 2가 된다. 자, 그 다음에 얘 적분하면 어차피 이거니까 6 마이너스 1이야. 아, 2. 이렇게 들어가. 그치? 그래서 얘가 2가 사라지고 6 ln 6 마이너스 6이 돼. 그래서 a가 6이고 b도 6이 된다. 12가 답이네. 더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30번은 생략할게.